제대로 속여보겠어. 완전히 눈물 흘리게 해주겠어.
아, 언니야 이제 언니야 말 잘 들을게요. 맘언니로 멋있게.
혜주야, 너 우리 거 사는 거 아니지?
어어어.
주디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가 지금 부산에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부터 달려서 부산에 거의 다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이쪽에 여보, 여기 낙동강인가?
응, 낙동강. 여기는 낙동강 대교.
여기 낙동강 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 오전에 처갓집 잠깐 들려서 아침을 먹고 지금 부산으로 다시 넘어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주디바 여러분. 제가 운전기사입니다. 사실 저희 본가까지 오빠가 운전 다 하고 왔는데 제가 <laughs> 전 자면서 왔어요.
처갓집까지는 제가 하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혜주가 바톤 터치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혜주씨, 오늘 저희가 부산에 온 이유가 뭐죠?
오늘은 정말 재밌는 작전을 짜러 저희 부산에 왔습니다.
작전이요?
네, 우리 주디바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진짜 재밌을 건데. <laughs>
<laughs> 저 무슨 작전이죠?
바로바로 제 여동생 몰카 작전입니다.
<laughs> 혜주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약간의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혜주가 동생이 되게 많잖아요. 동생이 4명이나 있는데 그 중에 바로 밑에 현주라는 또 이쁜 처제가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요. 혜주랑 정말 엄청 친한 남사친하고 결혼을 하기로 했거든요.
결혼을 맞아.
그래서 이제 혜주가 둘한테 어떤 걸 선물해 줄 생각인가요?
바로바로 혼수 가전입니다.
이야, 가전을 통째로 다 해주시나요?
하하하하. 네.
와,
통째로 사는 게 더 싸니까요.
클래스 보소.
<laughs> 사실 제 친구는 이렇게 몰카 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미리 같이 얘기가 된 상태에서 지금 태성이를 만나서 작전을 짤 거예요.
몰카를 어떻게 찍을지.
네. 그리고 동생이 어떤 가전을 원하는지도 파악이 다 된 상태입니다. 아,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저희의 계획은 신혼집에다가 세팅을 해놓고 입주하는 날 저희가 안에서 짠 하고 나타나는 거죠.
입주하는 날. 맞아.
가전과 함께.
내 같은 애라가지고 어 뭔데? 이러고 어 대박이다 이러고 끝날 것 같은데? 어 언니야 thank you 이러고 끝날 것 같은데?
아, 진짜로?
<laughs> 속으로는 많이 고마워하겠지. 근데 막 언니야 뭔데 진짜 감동이야 흑흑 이러진 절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아마 처음에는 그럴 것 같아. 딱 집에 갔는데 가전이 있으면은 태성이가 해준 줄 알고 <gasps> 어, 오빠! 막 이럴 것 같은데?
나는 내가 바라는 그런 그림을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아 언니야 이제 언니야 말 잘 들을게요. 맘언니로 멋있게.
<laughs>
약간
결국은 이런 나쁜 속셈이 있어요. 자기의 완벽한 수화로 만들기 위한.
아, 진짜 제일 말 안 듣는 동생이긴 합니다.
어떤 그런
아, 제일 저랑 많이 싸우는 동생이야.
왜 현주 예쁜데 왜 얼마나 착해.
아, 그래, 마음씨도 착하고 그렇긴 한데 나랑 제일 많이 싸우지. 그러면 제 친구를 만나러 출발. 고고. 왜 안 나옵니까? 지금 몇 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형, 어우, 하염.
하염.
어제 뭐하냐 이랬는데 본다고 하면 의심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지금 일하고 있는 줄 알고 현주야 너무 미안하지만 너희 빅보스와 형부가 좋은 일 하려고 하니까 거짓말을 이해해주길 바래.
그치, 그치.
제대로 속여보겠어.
그래, 제대로 한번 속여봅시다.
<laughs> 완전히 눈물 흘리게 해주겠어.
일단 우리가 카페 가서
카페 가야 돼.
아, 정리를 한번 할까요?
작전을 조금 짜고, 그리고 태성이가 가전 색상을 알아냈대.
아, 좋아요.
근데 현주가.
아, all white 인테리어를 좋아해. 지가 좋아하는 인테리어를 나한테 링크 보냈는데 그것도 저장을 제가 해놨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카페에서 같이 보면
오케이.
오케이.
아마 저희가 좀 해야 되는 방향성이 정확하게 잡히고, 오늘 너무 두근두근하니까 빨리 출동해요.
오케이.
제가 오늘 다 사니까 오늘 돈 쓰지 마세요.
<laughs>
오늘 제가 all pay 하겠습니다. 저 갑시다.
갑시다.
제가 다 삽니다. 오늘 지갑 쓰지 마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갑시다.
오케이.
출발.
바다 멋지다.
와우, 바다 지주네. 간만에 송정해수욕장 왔습니다.
와, 사투리 바로 나오죠.
<laughs> 역시 부산 여자지.
부산 아이가.
예.
와, 간만에 부산 아이가 좋네. 여기 공사 중이고요.
조기사 운전해.
예. 예.
오늘 오빠 좀 잘생겨 보인다, 오빠야.
아, 진짜?
잘생겼다.
아, 항상 잘생겼지만 오늘 더 잘생겨 보이는데. 아, 좋단다, 좋단다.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이게 되게 많은데?
짭니다. 아, 근데
뭐야? 짜한다더니 먹고 있어.
역시.
아, 이거는 좀 눕혀서 자를까?
아니, 그대로 잘라야지. 아이고 진짜.
와, 이렇게 계속 따르다 떨어지잖아, 친구야.
아니, 그렇게 떨어지면서 먹은 거지. 묻혀서. 그래. 아닌가? 눕히면 어차피 다 떨어지잖아.
그건 그렇지. 야,
아니, 퍼먹으려고.
아깝다, 이가.
아니 이게 위에 괜찮아요. 이렇게 발이. 자, 괜찮지?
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괜찮다 이거 지금. 이게 괜찮아.
뭐가 괜찮아.
네가 생각을 잘못했어. 네가. 이게 괜찮아. 빵 그지 같은 거 <laughs> 지 같은 거 골라가지고
야, 이게 얼마나 맛있는 빵인 줄 아나? 탕후루 몰라? 탕후루?
먹어봤나?
당연하지. 그러니까 골랐지, 친구야.
그러지 말자. 어? 가족끼리 우박하고 그런 거.
어이, 동서.
아, 예.
<laughs>
<laughs> 조졌네, 내 인생. 평생 혼나고 살겠네.
야,
예? 뭐요? 형 뭐라고 해야 돼요?
나는 <laughs>
<laughs> 아, 형이요? <laughs> 형 같이? <laughs> 나 근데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는데, 아, 나는 좀 다행이구나. <laughs>
말 드세요, 우리 집안 남정네들.
아이고, 네. 형은 그래도 한 명이잖아요. 현주가 형한테 뭘 시키진 않잖아요. 전 두 명이잖아요.
그러네.
왜 난 니한테 안 시킨다 이거?
아, 그래?
아니 그냥 이건 아이디어인데 그냥 우리가 대충 생각한 건 이거야.
들어올 때 우리는 이제 이미 방에 있는 거잖아. 너는 딱 들어와서 현주가 오빠 이게 뭐야? 그럼 이제 그때까지는 너가 그냥 웃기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막 봐, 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쁘지 뭐 이렇게 해서 대충 보여주고 방에 스타일러도 있다 하고 딱 들어가면 우리가 있는 거야.
현주 감동맛에 올 것 같은데.
내 생각 하나 더 있다. 우리 숨어 있다가 나올 때 케이크 같은 거 들고 나와서 축하한다, 잘 살아 이렇게 하고, 네가 들어가기 전에 이거 사실 가전을 혜주가 다 해줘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가 그렇게 나가는 게,
아, 맞아, 맞아. 괜찮다. 괜찮다. 맞아. 그때 형이 케이크랑 혜주랑 들고 등장하는 게 저는 그림이 감동이 두 번 오잖아요.
축하한다, 잘 살아 이렇게 하고.
보고 싶은데 못 봤다가 갑자기
그러네.
보고 싶은 건 없을걸? 그냥 고마운 마음.
그럼 우리는 안방 화장실에 숨어 있자.
니 말고 <laughs>
안방 화장실.
오케이. 아니 그러면 오늘은 일단 가전을 보러 가고 우리가 가전을 날짜에 맞춰서 보낼게.
그러면 되지, 그러면 되지. 624?
예예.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잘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타임 끝내고 지금 가전 보러 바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나 여기 처음 와봐요.
처음 와봐?
LG.
하긴 올 일이 없지. LG 광고 아닙니다.
바꾸고 싶었는데.
아니, 너희 집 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미쳤다.
너무 신났네.
나도 바꾸고 싶다.
<laughs> 이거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
아, 근데 이거는 미쳤는데요?
그치? 아니 이거 진짜 진짜 예쁘다.
이게
네.
네.
여보세요?
<laughs>
화이트 톤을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매트한 색깔이 좀 세련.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아이폰도 화이트보다 원래 스페이스 그레이잖아요.
그치 그치.
예.
아 근데 진짜 우리도 바꾸고 싶다.
어찌 나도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
저기 LG전자 광고주분들 연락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근데 스타일러는 이게 이쁜데?
근데 이거는 좋은 게 전신 거울로 쓸 수 있어서 좋아.
거울이 미쳤. 이거 안 돼요. 아, 이거 안 돼요. 아니. 근데 난 저게 지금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긴 하거든요.
그 저기에 녹색까지 같이 들어간 거?
아, 근데 녹색은 현주가 안 좋아했어.
아이고 신났다 신났어 그냥.
밝은 베이지.
혜주야, 너 우리 거 사는 거 아니지?
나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면은 지금 뭐뭐 살 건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청소기 봐야지. 완전 신났습니다 지금 둘이.
네.
<laughs> 형 픽은?
아니, 나는 무조건 거울.
맞죠? 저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세트가 안 된다 하면 저는 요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그치, 그치.
오브제로. 근데 만약에 똑같이 할인이 적용되면 저는 요거 하고 싶긴 해요.
그러면 너희 집 이걸로 사서 우리 집 거랑 바꿀래?
어?
<laughs> 장난. 장난 장난.
찬장 아유 바꿔도 뭐 사실 뭐 아무를 못하긴 하지.
그치. <laughs>
<laughs> 아니 사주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해. 그냥 다 고맙지.
하시거나 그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네.
감동적인 날입니다.
<laughs> 저희도 최대한 잘 빼드릴 테니까 일단은 말씀드렸던 카드 발급하시는 게 조건이 가장
<laughs> 네.
내 뭐 뺄 거야?
아니 근데 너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다 비싸가지고.
오브제는 원래 비싸다는데.
저는 청소기가 저런 가격을 살면서 처음 봤어요. 너무 비싼데.
우리 강 대표 신나셨네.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좀 그렇습니다.
아유, 뭘 너랑 현주한테 하는 선물인데.
살면서 제일 비싼 가전을 보고 있어요. 사무실 냉장고 30만 원 줬는데. <laughs>
지금 가구를 보고 나왔는데요. 제가 신혼 때 봤던 그런 금액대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오브제, 너무 예뻐요. 저희 집도 오브제로 하고 싶지만 그래도 좀 오래 써야 되니까. 오브제 때 바꿨으면 너무 좋았을걸. 오브제 아무튼 너무 예뻤어요. 아무튼 이거는 광고가 아니고 저희가 바로 오브제를 선택을 했다는 거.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 거짓말 하지 마.
이쁘긴 한데
<laughs> 너무 예뻐서 눈 돌아갔잖아.
너무 비싸요.
<laughs> 아니다, 우리 해준다. 혜주가 간다.
아 근데
Flex 할 겁니다.
혜주가 flex 한다.
좀
아, 저희 오늘 뭐뭐 견적 받았냐면은 일단 냉장고, 워시타워,
냉장고, 워시타워랑 그리고 스타일러, 나 적어놨는데.
네, 아니야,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그리고
공기청정기,
에어컨,
에어컨 2개,
에어컨 2개, 청소기 모두 다 오브제로.
청소기까지.
오브제 최신형 제일
오브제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우리는 다음에 바꾸기로.
<laughs> 아, 그래, 우리 나중에 이사하고 바꾸자.
이게
3년만 참자 여보야 우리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희 견적을 받았고요. 저희는 LG전자로부터 아무런 광고나 이런 게 아닙니다. 진짜로 가서 지금 혜주 flex 하고 왔습니다. 아직 결제는 안 했고요.
결제 안 해서 좀 비교해보려고 그거.
예, 비교 견적 좀 내보려고 일단 견적만 받아왔습니다.
flex가 좀 심하게 flex.
아, 뭐 친동생이랑 쩔친이랑 결혼한다는데.
근데 너무 이쁘더라.
<laughs>
안 사달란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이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저녁은 태성이가 아주 맛있는 해운대 암소갈비 아주 알겠습니다.
예. 아, 제가 해운대 암소갈비 오늘 있는 거 다 시키십시오. 예. 오늘 배 터지게 오늘.
아, 그래도 나 요즘 운동 중이거든.
예.
단백질 섭취.
<laughs>
예. 오늘 배 터지게 그냥.
최고급 단백질을 섭취하겠다.
예.
오늘 저녁은 체하더라도 <laughs> 아, 장난 장난.
<laughs> 예, 많이 드세요 진짜로. 배 터지게 드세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뿅.
인사해주세요.
Flex. 예.
헐, 웨이팅? 저희 지금 암소갈비 왔는데 웨이팅이 40분이에요.
너무 많아.
그렇지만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기다릴 거예요.
기다리는 것도 행복해. 암소갈비 flex 하겠어.
근데 여기 처음 왔어요.
배고파. 나도 해운대 산지 오래됐는데 처음 왔어. 오늘 아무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술이 술술술 들어가는 암소갈비 광고는 아닙니다.
<laughs>
우리는 좀 광고같이 많이 했다, 맞지?
오늘? 그러네. LG 갔다가 해운대 암소갈비.
<laughs> 아, 그러니까. 결혼 2년차 소감 한번 해주세요. 요새 LIJULIKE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합니다.
저는 변함이 없는데요.
저도 변함이 없습니다. 네, 한결같은 마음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남편 조땡을 너무 사랑합니다.
아,
<laughs> 이거 와, 진짜 소름 돋았어요.
와, 이거 <laughs>
<laughs>
왜? 맞잖아.
아니 형, 야, 형 눈 늙은 거 봐라.
왜? 뭐가 문제인데?
결혼하기 전에 안 이랬다고.
왜?
사람 늙어붙다.
왜 사랑하지, 남편?
사람 맨날 들고 있어야겠다. 잘해주니까. 드디어 들어왔다. 혜주 맛있게 먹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여기야. 그리고 나중에 고기 먹을 만큼 다 먹고 마지막에 저 감자사리 시켜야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기 전에.
현주 2인분 때 바로 감자사리 시켰대. <laughs> 고기 더 못 굽게.
<laughs> 자, 고기 입에 들어갑니다. 어때?
제발.
진짜 맛있어.
맛있 장난 없지?
와, 와, 아, 먹어봐야겠다.
이게 대표 소스일걸요?
너무 맛있어.
맛있지, 혜주야? 많이 물어. 형님 근데 최근에 먹은 술 중에 제일 잘 들어간 거. 혜주야, 이게 안주가 진짜 중요하지. 술 안 먹어서 니 예.
아직 있어, 아직 있어.
바로.
야, 니 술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아니, 안주가 이 술이 니 모른다. 니 뭐 아나?
니 뭐 하나?
병신아.
지금 표정 봤죠? 이게 평소의 표정이에요. 이거 내가 편집할 때 다 살려줄게.
태성아 진짜 맛있지?
아, 멋지네요. 너무 행복합니다. 어차피 이게 제 마지막 인생 마지막 암소갈비예요. <laughs> 조정현 씨?
너무 맛있다.
아, 그래?
진짜 미쳤다.
아니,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 이게
약간 맑은데.
와.
친구야 고마워.
그래, 많이 먹어라. 이제 친구 아니다 이가.
아, 진짜 가족이지.
가족이지.
매제.
동서.
예.
저희 그럼 이제 열심히 먹을게요. 어제 태성이가 저희가 가전해줘서 고맙다고 저랑 혜주한테 이렇게 골프웨어를 선물을 해줬어요. 너무 고맙죠. 일단 현주한테는 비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말할 날이 오겠죠? 지금은 <laughs> 말 못하니까. 아무튼 태성아 너무 고마워.
있어?
이거, 이거, 그리고 청소기 이거, 이거, 흰색.
이거. 이거는 은색.
다 찍어놨네. 잘했네요. 계약합니다 오늘.
네.
친동생이 결혼을 해가지고 혼수가전을 해주기로 했어요. 저희가 하게 되면은 부산으로 보내야 되거든요. 신혼집 부산이어가지고.
예. 배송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죠.
워시타워,
스타일러 청소기 세트고요. 그다음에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 이렇게 들어가는데 결제 금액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
또 중요한 게 금액도 금액이지만 저희가 또 사은품까지 그릇 세트, 프라이팬 세트. 지금 구매하시면 에어프라이어랑 냄비 세트가 하나 더 나가요. 총 사은품이 6가지. 카드는 2개 발급하시는 거. 조건이란 건 딱히 없고요. 100만 원 한 번씩만 써주시면 돼요.
무슨 카드 발급하고 뭐 할인받고 하는데 너무 정신이 없네요.
네, 여기 아무래도 오픈점이라서 사은품도 좀 많이 챙겨주시고.
근데 우리 정수기까지 했는데 한 200만 원 정도 싸게 한 거예요.
지난번에 견적 받았던 데보다 한 200만 원 정도 더 싸게 지금 거의 결제 직전.
정수기 포함했는데.
다 되셨습니다.
네. 결제 끝. 다 했다.
잘해라 현주야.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 이러면서 언니 축의금 얼마 낼 것 같아? <laughs> 그래요. 네이버에서 세탁방을 찾고 있어요. <laughs> 세탁기가 없어서.
와, 그리고 이것도 진짜. 떨려요. 대박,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저래야지. 저래야지.